하나님이 살아계십니다. 하나님이 오늘 우리에게 이 말씀을 주셨습니다. 아들을 믿는 자에게는 영생이 있고 아들에게 순종하지 아니하는 자는 영생을 보지 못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진노가 그 위에 머물러 있느니라. 참 오래간만인 것 같습니다. 전신마취를 하고 깨어나서 그렇습니다. 수술을 하고 와서 전혀 다른 하루를 살아서 그렇습니다. 그 과정 중에 알게 된 사실이 있습니다. 눈을 뜨는 것조차 내 마음대로 할 수 없다는 사실입니다. 걷는 것도, 아니 일어나는 것도, 아니 앉아 있는 것도 내 마음대로 할 수 없습니다. 먹는 것도 마시는 것도 내 마음대로 할 수 없습니다. 나에게는 그 어떤 권리도 능력도 재주도 없습니다. 모든 것이 주님의 은혜입니다. 또 알게 된 것은 내가 고통에 참 약하다는 사실입니다. 나는 작은 고통도 참기가 너무 어려웠습니다. 다른 분들은 더 많이 아파서 계속 진통제를 맞아야 했지만 나는 그 정도가 아니었습니다. 다른 사람들에 비해서 훨씬 덜 아팠습니다. 그래도 나는 힘들었고 아팠고 싫었습니다. 그래서 나는 두려워해야 합니다. 영생을 얻지 못한다면 상상할 수 없는 고통을 영원히 받아야만 하기 때문입니다. 나는 절대로 그 고통을 감당할 수 없습니다. 그래서 나는 꼭 하나님을 믿고 순종하여 영생을 얻어야만 합니다. 나는 수술이 두렵습니다. 나는 아픈 것도 두렵습니다. 그렇다면 나는 하나님을 훨씬 더 두려워해야 합니다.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와 하나님의 뜻이 우리와 이 땅 가운데 온전히 그대로 이루어지기를 소망하며 기도합니다. 할렐루야.